제88회 어린이날을 기념해 지난 7일 소요산 야외음악당에서 어린이 걷기대회 행사가 있었습니다. 올해로 제38회를 맞는 어버이날을 기념하여 동두천시가 각 동별 주관으로 지역 어른들을 모시고 어버이날 큰잔치 행사를 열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역의 생생한 소식 제공 및 온라인 시정 홍보 활성화를 시민과 함께하고자 운영하는 명예시민 학생 리포터에 대한 추가 모집에 이어 지난 11일 명예시민 리포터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5월 둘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곳곳에서 다양한 행사가 펼쳐져 축제 분위기였는데요. 동두천시는 제88회 어린이날을 기념해 7일 소요산 야외음악당에서 어린이 걷기대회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 보육시설연합회 주관으로 관내 90여 개 어린이집 영유아 1,500여 명이 모인 가운데 진행된 이날 행사는 야외음악당 무대에서 사회자의 진행으로 레크레이션이 펼쳐졌습니다. 또한 마술쇼 등 다채로운 볼거리로 어린이들에게 눈과 귀가 즐거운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어린이 걷기 대회는 어린이날을 기념하고 자라나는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등 체력 향상을 위해 준비한 자리로서 올해로 12번째를 맞고 있습니다. 이날 어린이들과 교사들은 신나는 음악에 맞춰 손과 발을 뻗으며 율동을 따라하고 게임을 하는 무대 행사에 이어 야외 음악당에서 일주문까지 왕복 1.5km를 걸었습니다. 올해로 제38회를 맞는 어버이날을 기념하여 동두천시가 각 동별 주관으로 지역 어른들을 모시고 어버이날 큰잔치 행사를 열었습니다. 어버이의 뜻을 기리고 효행정신의 확산을 위해 전개한 이번 행사는 지난 10일 생현 1동과 중앙동을 시작으로 11일 생현 2동, 상패동 등 각 동별로 주민센터 앞에 자리를 마련해 관내 어린들에게 음식을 대접하며 건강과 장수를 기원했습니다. 12일 생현 2동 주민센터 앞에서는 새마을 부녀회 및 지역 내 봉사단체에서 정성껏 마련한 음식을 대접하는 한편 국악공연, 에어로빅 등 다양한 공연이 펼쳐졌으며 같은 시간 상패동 주민센터 앞에서도 많은 인파가 모인 가운데 어버이날 행사가 치러졌습니다. 이날 각 동에서 선정한 효자 효부에게는 표창장이 수여되었고 할머니 할아버지 가슴에 카네이션을 하나하나 달아 감사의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동두천시 38회 어버이날 행사는 12일 보산동, 소요동이 각각 한미문화의 광장과 환경사업소에서 행사를 열며 마지막 14일 불현동과 송내동 행사까지 전개돼 지역 어른들에게 볼거리와 먹을거리, 즐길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동두천시는 지역의 생생한 소식 제공 및 온라인 시정 홍보 활성화를 시민과 함께하고자 명예시민 학생 리포터를 운영해오고 있는데요. 지난 11일 시청 소회의실에서 올해 합류한 리포터 11명에 대한 위촉식과 함께 명예시민 리포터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시민 리포터는 인터넷 활용이 가능한 동두천 거주자를 대상으로 글쓰기, 영상 제작, 사진 촬영 동아리 활동자에 대한 우대 기준을 적용하여 지난달 공개 모집 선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올해 새롭게 합류한 시민 리포터 5명과 학생 리포터 7명에 대한 위촉장 수여와 함께 시민 리포터 11명에게 명예시민 리포터증을 전달하였으며 다음 순서로 시민 학생 리포터가 활동한 매체 소개가 진행됐습니다. 본격 활동에 나서게 되는 명예시민 학생 리포터 총 18명에게는 2년간 동두천의 소식지, 시정뉴스 등에 활용할 다양한 동두천 소식과 정보자료 취재, 제보 등 시정 홍보 활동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시민 리포터 중 활동이 우수한 리포터에게는 표창장 수여 및 기념품이 제공되며 작성 취재기사 및 촬영 영상은 시정 소식지와 인터넷 방송 등에 활용됩니다. 시 관계자는 명예시민 학생 리포터에게 우리 시에 대한 사랑으로 참여하는 시민 리포터 여러분께 감사드린다며 앞으로 활발한 활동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